직업 발달에 관한 특성 요인 이론의 종합적인 결과를 토대로, 자, 켈린과 바이너가 등이 내린 결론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렇습니다. 켈린과 바이너가 내린 이건 이제 가설을 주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들이 볼까요? 특성 요인 이론에서 가장 거리가 먼 것 이거죠. 1번을 볼까요? 인간은 신뢰롭고 타당하게 측정될 수 있는 독특한 특성을 지니고 있다. 맞습니다. 가정이에요, 가정. 두 번째, 모든 직업마다 성공에 필요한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 직업에도 마찬가지 똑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더라. 세 번째, 개인의 직업 선호는 부모의 양육 환경 특성에 의해 좌우된다. 자, 부모의 양육 환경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배울 때 로우나 이런 사람으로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은 로우에 관련된 내용이 지금 나온 거죠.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특성과 직업적인 특성에 관련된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 개인의 특성과 직업적인 특성을 가지고 직업적인 관련된 요인들, 특성 요인 이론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양육 환경과 관련된 내용이 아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개인의 특성과 직업의 요구사항 간의 상관이 높을수록 직업적 성공 가능성은 커진다. 맞는 말이죠. 얼마나 합리적으로 잘 연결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